자, 이제 논증문 요약인데, 논증문 요약이든 설명문 요약이든 어떻게 하라고? 주결이, 결론, 이유. 핵심은 여기에 있어. 이 결론하고 이유 찾는 거, 요것을 보고서 뭐라고 한다? 이걸 논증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한번 같이 봅시다. 어, 아리스토텔레스는 정치학 이 권에서 공리주의적으로 사유재산을 정당화한다. 즉, 사람들이 물질적 자원을 사적으로 소유할 때 사회의 총행복 또는 평균 행복이 증대된다는 논증을 제시한다. 자, 여기까지 보니까 지금 여기에서 아리스토텔레스가 뭐 한다고 했어요? 일단은 키워드들 찾아보세요. 아리스토텔레스가 사유재산을, 사유재산 제도를 어떻게 한다? 정당화한다고 돼 있지. <clears throat> justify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냐? 어, 이것을 공리주의를 가지고 한대. 공리주의. 여러분이 알고 있는 공리주의는 뭡니까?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지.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가 사유재산 제도를 정당화하는 방법은, 사유재산 제도는 어떻다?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가져온다. 이런 논리가 이제 펼쳐진다는 거지. 그래서 그 다음 문장에 뭐가 나온 겁니까? 사적으로 소유할 때 사회의 총행복, 평균 행복이 증대된다. 이런다는 거죠. 자, 그는 이상적인 정체 하에서, 정체는 정치체제야. 정치체제, polity, 어, 민주주의 정부 뭐 이런 거 말하는 그런 정치체제입니다. 대의제 정부 말하고 이런 것들. 이상적인 정치하에서 살고자 하는 시민들에게 적합한 소유 체계는 무엇인가? 라고 질문을 하고, 이어서 공산주의 체제인가? 아니면 사유재산의 체계인가? 라고 묻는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공동소유 체계의, 특히 토지 공동소유가 지니는 문제점 몇 가지를 지적한다. <clears throat> 어떤 것이 이상적이냐 라고 해놓고서 이제 질문을 던지는데, 어, 일단은 여기서 보니까 공산주의의 문제점을 제시한대요. 공산주의라고 안 했고 참 공동소유라고 했지. 공동소유의 문제를 지적합니다. 이 문제가 뭐가 제시가 됐습니까? 어, 토지 공동소유가 지니는 문제점 몇 가지를 지적한다. 토지를 공동으로 소유한 자들이 토지를 공동으로 경작하여 그 생산물을 분배한다면 노동과 보상 비율에 대한 분쟁이 끊임없이 일어난다. 노동과 보상 사이의 보상 간의 비율 문제. 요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이 소유해서 공동으로 노동을 해서 함께 노동을 했어. 그래서 그것을 함께 분배를 할 때 똑같이 분배를 할 거란 말이야. 근데 노동을 하는 사람들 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게으름 피우고 어떤 사람들은 열심히 일하고 이러는 거죠. 그러니까 이 노동을 많이 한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하고 보다 적게 가져가거나 가, 똑같게 가져가게 된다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 비율과 관련해서 분쟁이 일어나는 거죠. 내가 남들보다 더 많이 일했는데 왜 내가 쟤하고 똑같이 가져가? 더 많이 가져가야지. 이러는 거지.
<clears throat> 더 많이 노동하고 더 적게 보상을 받는 사람들은 거의 일을 하지 않고 더 많은 보상을 받는 사람들에 대해 불만을 제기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만일 각자가 땅떼기를 배타적으로 소유하여 자신이 노동하게 되면 그런 불화를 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한다. 자, 여기까지지. 그러니까 여기 공동소유의 문제를 지적하면서 이제 사적 소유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사적 소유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해? 이 분쟁이 발생하지 않죠. 분쟁이 발생하지 않아. 왜냐 하면은 자기가 노동한 만큼 어떻게 하니까 자기가 다 온전하게 다, 다, 다 가져가죠. 노동한 만큼 이제 보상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는 사적으로 소유된 토지의 최종 산물은 공동으로 소유된 토지의 최종 산물보다 더 많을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이에 덧붙인다. 이에 덧붙인 거니까 뭘로 연결된 겁니까? and로 연결된 거죠. and로. 그지? 그러니까 독립된 이유가 두 개가 제시가 되는 거야. 하나는 사적 소유를 하게 되면은 분쟁이 발생하지 않는다. 요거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두 번째 이유는 뭐가 되겠습니까? 최종 산물의 양이 더 많다. 최종 산물의 양이 더 많습니다. 어, 언제보다? 공동으로 소유할 때보다. 왜 그럴까? 내가 가져가는 것을 내가 노동한 대로 가져가니까 사실상 어떤 거야? 난 더 많이 노동을 해서 더 많이 가져가야지 하면서 더 열심히 일한다는 얘기지. 자, 모두가 자기 자신이 분리된 이익 영역을 소유하면 위와 동일한 분쟁 근거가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각자가 자신이 소유한 것에 전념하고 있다고 느낄 것이기 때문에 이익의 양이 증대될 것이다. 자, 그래서 사실 여기서는 이런 거죠. 주제어는 이제 사유재산제도의 정당화인데, 요 주제어와 관련해서 이거 여기는 이렇게 되고, 결론은 자, 이 사람은 지금 뭘 얘기하고 있어요? 아리스토텔레스가 어떻게 정당화했는지를 이제 말하고 있는 거지. 결론은 사유재산제도는 어떻다? 공리주의적으로 정당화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정리를 하면, 자, 이유를 제시해 보세요. 이유. 왜? 사유재산제도는 이 공리주의적으로 정당화된다라고 하는 말의 뜻을 사실 푸는 거랑 똑같은 건데, 어떻게 된다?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여기서는 책에서는 총행복 또는 평균 행복이라고 그랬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증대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 이, 그러면은 요거의 하위 이유. 어, 사실 이제 선생님 책에서는 이것을 간략, 이걸 생략을 해버렸는데, 어, 하위 이유. 하위 이유가 두 개가 돼 있죠. 하위 이유가 뭘로 돼 있어요? 얘를 지지하는 이유. 요거, 요걸 지지하는 이유가 첫 번째 일 뭐가 있습니까? 이거야. 분쟁이 발생하지 않아. 분쟁이 발생하지 않는다. 두 번째는 뭐예요? 두 번째는 최종 산물량이 커진다.
산물의 양이 증대한다. 자, 이 분쟁은 왜 발생하지 않습니까? 분쟁이 발생하지 않는 또 하위 이유가 또 있죠. 두 번째 하위 이유. 그지? 어, 얘가 이제 가장 큰 이유라고 한다면 얘를 일 하면은 얘는 그 하위 이유 이렇게 동글뱅이로 칠 수가 있고, 어, 얘는 이제 일 다시 일로 봅시다. 얘는 일 다시 이가 되겠죠. 그럼 분쟁이 발생하지 않는 이유는 뭐예요? 요거 때문에 그러죠. 그지? 자기가, 자기가 노동한 만큼 보상을 받아요. 노동한 만큼 보상을 받으니까 요게 이제 이유가 되는 거죠. 최종 산물의 양이 증대되는 이유는 뭡니까? 사실 요거하고 관련이 있기는 하지만 여기에서 얘기하는 것은 어, 더 열심히 일하기 때문에, 자기가 소유하게 되면은 더 열심히 일한다는 거지. 자기가 그대로 가져갈 수 있으니까. 이게 얘가 얘를 지지하고 얘가 얘를 지지하는 거죠. 그리고 이 각각이 얘를 지지하고 이게 또 얘를 지지하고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돼? 응. 이런 방식으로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결론 이유 요것만 딱 정리를 하는 거야. 그 공동소유에서 발생한 그거 분량을 늘리려면 공동소유에서 발생하는 분쟁 증가라든지 이런 것도 얘기를 할 수가 있지만 그걸 굳이 다 얘기를 할 필요가 없이 항상 간결하게 결론하고 이유를 먼저 찾아내세요. 알겠지? 자, 요것은 이제 그 제레미 월드런이라는 학자의 책에서 선생님이 뽑은 거고, 어, <clears throat> 우리가 페이지를 넘겨서 연습 문제를 한번 봅시다. 뼈대, 뼈대를 찾아서 요약하는 연습하는 이거 마찬가지야. 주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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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결이. 어, 요거. 알겠지? 항상 제시문 저거 염두에 두고 읽어야 돼. 이거, 이거 문제 상당히 간단하죠? 자, 집단 구성원들이 서로 독립적일 경우 그 집단은 정확한 예상치를 구해내거나 좋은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훨씬 높다. 사실 이게 뭐야? 결론이지. 이게 결론이에요. 이게. 이게 결론이야. 연습 일에. 연습 일의 결론 뭡니까? 집단 구성원의 독립적이면 어떻게 된다? 문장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독립적이면 그 집단은 어떻다? 더 현명한 판단을 한다. 이거지. 옳은 판단을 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그 이유는 뭘까? 이제 여기서는 아주 눈에 띄게 보여주고 있어요. 현명한 의사결정에서 독립성이 중요한 이유는 두 가지다. 첫째, 독립성은 사람들이 저지른 실수가 서로 연관되는 것을 막아준다. 개인, 개인의 판단에서 생긴 오류가 집단 전체의 판단을 손상시키지는 않는다. 여러 오류가 구조적으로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지 않다면 그런 일은 생기지 않는다. 어, 정보를 얻기 위해 서로 의지하게 되면 사람들의 판단은 구조적으로 편향되기 마련이다. 그렇죠.
이거 집단이 독립적이어야 돼. 그치? 어, 옛날에 그 선생님이 교양 수업을 듣는데 선생님 친구가 선생님 답안을 커닝을 했어요. 대학교 일 학년 때. 어, 근데 선생님이 오답 쓴 걸 커닝을 <laughs> 어? 독립적으로 풀면은 그런 오답이 안 나올 수도 있을 텐데. 뭐냐면은 집단 구성원이 한 사람이 잘못된 판단을 내렸는데 그 사람 의견을 다 추종해봐요. 그럼 그 집단은 공멸하지. 그지? 공멸하게 됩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독립적이면 좋은 이유. 첫 번째 제시된 이유가 뭡니까? 개인의 오류 판단이 어떻게 된다? 오류 판단이 집단에 영향을 주질 않습니다. 집단에 영향을 못 주죠. 이렇게 되는 거지, 하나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또 이제 둘째 이렇게 돼 있어. 둘째. 독립성이 존재할 경우 구성원들은 이미 익숙한 자료 외에 새로운 정보를 갖고 있을 가능성이 높고, 따라서 가장 현명한 집단은 다양한 관점을 갖고 서로 독립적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사람들로 구성된 집단일 것이다. 독립성이 반드시 합리적이라거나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다는 의미는 아니다. 사람에게는 편견과, 편견과 비합리성이 있을 수 있다. 그러나 독립성을 유지하는 한 편견과 비합리성으로 인해 집단이 더 우둔해지지는 않는다. 요 뒤는 이제 마지막에 종합을 하고 있고, 사실 둘째 이렇게 하고 나왔죠. 둘째에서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기서는 새로운 독립, 구성원이 독립적이면 다양한 뭐가? 다양한 생각들이, 관점들이 가능하다 이거죠. 이렇게 되는 거지. 요것 때문에 그래. 어, 더 좋은 생각들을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두 개가 요것만 딱 요약이 되면 되겠지? 그지? 어. 자, 여러분, 그, 이 결론하고 이유 찾을 때 우리가 이제 어떤 게 있냐면은, 예를 들어서 결론이 나오는, 결론 문장이 나오기 전에 어떤 단어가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 예를 들면은 그러므로, 따라서, 따라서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이 말들 다음에는, 또는 그, 그래서 따라서 그러므로 이렇게 나오, 나오면은 요거 다음에는 뭐가 나와요? 결론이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결론 지시어라고 불러요. 결론 지시어. 그런데 요 이, 마찬가지로 이유 지시어가 있어. 이유 지시어는 예를 들어서 어떤 단어가 나오겠어? 왜냐하면 그 이유는, 이런 게 나와요. 요거 다음에 나오는 말들이 이유가 되거나, 또는 요거 이렇게 안 나오고 뭐뭐뭐뭐 때문이다 해서 이 때문이다 앞에 때문이다 앞에 있는 내용이 이유가 되는 거죠. 얘네들을 이제 뭐라고 부르겠어? 이유 지시어라고 부를 수 있어요. 이유 지시어.
어, 여기서는 이렇게 나왔지. 뭐라고 나왔냐면은 어, 현명한 의, 그 두 번째 문장에서 보면 현명한 의사결정에서 독립성이 중요한 이유는 두 가지다. 첫째 했죠. 이유다 하고서 이제 그 이유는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 다음 것이 바로 이유가 되는데 그것을 첫째, 둘째로 해서 분절해서 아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단 말이야. 이런 건 쉽죠. 자, 세 번째, 어, 세 번째가 아니라 연습 이. 연습 이는 우리가 아까 연습 문제에 있었던 성균관대학교 이천십일 학년도 문제의 일부입니다. 제시문으로 이제 연습 이를 보죠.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 그냥 <clears throat> 어, 같이 읽어가면서 하자, 이것도. 우리는 사람들, <clears throat> 사람들이 갖는 성향이나 경향성이 무엇인가에 상관없이 그것들을 만족시킬 최상의 방법을 강구하려는 것이 아니다. 자, 일단은 얘가 얘기하고 있는 거, 만족의 최상의 방법, 요것을 찾으려는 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다. 그게 아니라 오히려 사람들이 목적들을 추구할 때 반드시 지켜야 할 한계. 얘는 목적 추구에서의 한계를 찾는데, 목적 추구에서의 한계를 찾습니다. 자, 그래서 그 밝히는 정의 원칙들을 통해서 욕구와 포부를 제한하는 것이다. 자, 이 욕구하고 포부를 만족시키는 거죠. 그지? 저걸 만족시키는 건데, 이런 여기에서 얘가 최종적으로 하는 것은 뭐냐면은 욕구와 포부 만족의 제한이야. 이것을 무조건 추구하지 못하게 무조건적으로 추구하는 것은 아니다. 요거 이걸 위해서 뭘 한다? 이걸 제한하는 원리로 얘가 제시하는 것이 이제 뭐냐면 정의의 원칙이다. 물론 정의의 원칙이 뭔지는 지금 제시가 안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욕구와 포부를 제한하는데 이런 입장은 공정으로서의 정의를 말할 때 옳음이라는 개념이 좋음이라는 개념에 선행한다는 것으로 표현할 수 있다. 이 공정으로서의 정의라고 하는 표현이 롤스의 트레이드마크예요. 공정으로서의 정의. 요것을 통해서 얘가 뭘, 뭘 제시하고자 하냐면은 이 제시문은 저 제시문이 나타내고자 하는 것은 옳음이 좋음에 우선한다. 어, 이것을 다른 말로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은 이 제시문에서는 그 다음 문장 처음에 바로 나오죠. 이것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 이것을 정의의 우선성이라고 하는 거지. 이게 주제어가 되는 거죠. 정의의 우선성이야. 그러니까 정의가 우선한다. 뭐보다 우선하는 걸까? 좋음보다 우선합니다. 좋다라는 것보다 우선한다는 게 뭐야? 욕구나 포부를 만족시키면 좋죠. 그것보다 우선한다는 얘기예요. 자, 정의의 우선성이란 어떤 면에서는 정의를 위반하도록 하는 요구, 어, 위, 위반하도록 요구하는 욕구는 무가치하다. 이거. 정의를 위반하는 욕구는 무가치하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왜 정의를 위반해서는 안 되는가? 정의를 위반할 경우 인간의 존엄성이 훼손되니까. 정의가 우선시 되어야 되는데 그 이유는 뭐예요? 인간의 존엄성 존중이지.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야. 자, 그러면은 이제 또 물을 수 있어. 보편적인 인간의 경향성 및 필요와 관련된 것들은 시장 가격을 갖고 필요와 상관없이 취미나 놀이에만 관련된 것들은 애호 가격을 갖는다. 그러나 그 자체가 목적일 수 있는 것은 상대적인 가치를 표현한다. 표현하는 가격을 갖는 것이, 아, 미안. 어, 그 자체가 목적일 수 있는 것은 상대적 가치를 표현하는 가격을 갖는 것이 아니라 내재적 가치, 곧 존엄성을 갖는다. 그래서 자, 얘 인간의 존엄성, 이건 곧 뭐냐면은 내재적 가치. 인간은 내재적 가치를 갖는 거죠. 그리고 상대적 가치가 아니니까 사실 이것은 절대적 가치가 되는 거야. 인간만이 윤리적일 수 있다는 점에서 존엄성을 갖는다. 내재적 가치하고 더불어서 어, 인간의 윤리성 때문에 그런 거지. 인간의 윤리성. 요걸로 인해서 인간은 존엄하고 존엄하니까 정의는 우선되어야 하고, 이 이유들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지? 그러므로 인간은 어떤 경우에도 타인에 의해 도구나 수단이나 자원으로 이용되어서는 안 된다. 이게 칸트의 그 두 번째 정언 명령과 똑같은 거죠. 인간을 한낱 수단으로 대우하지 말고 그 자체 목적으로 대우하라. 정의가 우선시 되어야 하는 것은 바로 이 때문이다. 그지? 어. 그래서 여기서도 결론은 뭐예요? 정의는 우선한다. 또는 어, 뭐에 우선하는 거야? 정의는 욕구 만족보다 우선한다 라고 하는 정의의 우선성이지. 그지? 그 이유는 인간의 존엄하니까. 즉 뭐냐면 정의가 우선시되지 않고 정의가 위반될 경우는 인간의 존엄성을 해치게 되니까. 어, 더 쓰면은, 더 쓰고 싶으면 뭘 써야 돼? 그 다음에 인간이 존엄한 이유를 또 쓰, 써주는 거죠. 그래서 이거 이렇게 결론하고 이유의 계열들을 이것을 이제 위기관계를 쫙 만들어 놓는 거야. 그걸 논증으로 먼저 만들어 놓고 그 중에서 분량에 따라서 더 자세하게 쓸 건지 덜 자세하게 쓸 건지 하는 거야. 이해되죠? 음.